너의 이름을.
감사합니다.
와,
네,
아주 감미로운 곡이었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손 들어주시니까 훨씬 더 아름답고 너무 보기 좋았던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
하지만 어느덧 저희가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너무 아쉽습니다.
진짜.
그래도 마지막 곡인 만큼 저희가 또 활활 태울 수 있는 무대 준비했으니까요. 다 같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오늘
여러분들 오늘 무대 즐거우셨나요? 조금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다시 물어볼게요. 오늘도 오늘 무대 즐거우셨나요? 감사합니다.
저쪽 멀리 계시는 워너블 분들도 네, 재밌게 잘 즐기셨다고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저희는 마지막으로 활활 불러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같이 가세요.